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긴 장성 동화면입니다. 이쪽 방향이 동양 소재지, 그 다음에 저 얕은 야산 너머가 장성읍입니다. 오늘은 동화면 소재지에서 남향으로 잘 빠져있는 주말주택용 좋은 주택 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본주택 앞에도 주말주택을 쓴 듯한 그런 주택이 하나 있고요. 본주택은 대지가 151평, 주택은 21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대지가 넓어 보이는 그런 주택입니다. 도로는 대문간에 상당히 넓은 그런 공간, 그 다음에 앞쪽에 정원이 되어 있고요. 또한 남향으로 빠져있는 툇마루 앞에 또한 마당, 본주택의 현관은 측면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현대식으로 건축을 했습니다만은 외관은 한옥 같은 그런 주택입니다. 중간 부분에 거실을 두고 좌우로 방을 배치한 그런 구조, 특이하게 툇마루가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장독대가 있고요. 또한 옆으로 돌아가면 텃밭이 상당히 넓게 한 가족은 먹을 수 있는 공간의 텃밭입니다. 마늘이 재배되고 있고요. 또한 한쪽 편에는 닭장 같은 그런 동물 사육했던 그런 시설이 하나 있고, 뒤쪽에도 텃밭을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문은 뒤쪽으로 나올 수 있는 공간으로 이쪽 부분에 하나, 그 다음에 측면에 현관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 하나 있게 되어 있고요. 특이하게 현관이 측면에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전체적인 경량 철골 구조의 목재 기둥을 사용한 그런 주택. 현관 들어가시면 신발장, 수납 공간이 있고요. 바로 현관 앞에는 오른쪽 편에 화장실, 그 다음에 왼쪽 편에 방은 상당히 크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중간 정도의 거실, 주방을 배치한 그런 구조입니다. 주방과 거실을 분리하지 않고 한 공간에 뒀고, 옆에는 가전 놓는 그런 공간, 주방에 싱크대는 상부 하부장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고요. 제일 안쪽에 중간 부분에 복도 형태로 된 공간, 그 다음에 남쪽으로 빠져있는 두 번째 방, 그 다음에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밖으로 나가는 문, 그 다음에 바로 뒤쪽에 보일러실입니다. 방 구성을 보시면 현관에 들어왔을 때 오른쪽 편에 화장실, 왼쪽 편에 방, 그 다음 중간 부분에 거실 주방이고요. 안으로 돌아서 오른쪽 편에 다용도실, 그 다음에 왼쪽 편에 두 번째 방입니다. 거실을 특이하게 창살, 문살 형태로 한옥 형태의 문을 달아놓은 그런 거실입니다. 주변 상황은 공중에서 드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중에서 본 주택의 주변 상황, 본 주택 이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눈 쌓인 현대식 아니면 한옥 같이 겸해져 있는 독특하게 생긴 주택입니다. 건축연도가 6년차, 7년차 돼가고 있는 그 주택인데요. 외관은 한옥으로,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로 단층으로 지붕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대지는 151평이고요. 들어온 진입로가 13평 있어서 전체 해당 토지는 164평입니다. 주택은 2018년 11월에 건축한 경량 철골 구조, 기둥은 목재, 툇마루, 문도 일부는 창살이 있는 그 주택입니다. 남향으로 빠져있는 볕 좋은 그 방향의 주택이고요. 주변은 장성 동화면에서 약 3km 떨어져 있는 한적한 곳에 있는 마을 한쪽 편에 있는 주택입니다. 넓은 마당, 진입로, 그 다음에 한쪽에 장가락이 잘 꾸며져 있는 정원, 장독대, 측면에는 또한 넓은 텃밭이 있고요. 뒤쪽에 동물을 키우는 사육장이 있는 그 주택입니다. 이쪽 방향이 장성 동화면에서 평협점 올라가는 2차선 도로고요. 저 너머가 장성읍입니다. 본 주택은 마을 입구 쪽 왼쪽 편에 한쪽에 빠져 있는 주택이고요. 본체 건물 22평 외에는 부속 건물이 없는 깔끔한 그런 형태의 주말주택에 22평짜리 한옥과 모던에 겸한 그런 주택입니다. 주말주택으로 쓰고 있던 그 건물이고요. 앞에는 정원, 장독대, 야외수도가, 텃밭, 입구 쪽 앞쪽에 넓은 마당, 주차를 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있는 그 주택입니다. 감나무가 두 그루 정도 마당 쪽에 한켠에 서 있고요. 본 주택은 가운데 툇마를 중심으로 좌우로 방, 그 다음에 거실에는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을 배치한 그런 심플한 주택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장성 동화면의 주말주택이 좋은 저렴한 주택 소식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